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고 일어나는 재앙 데일리 재앙 브리핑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가 여러분의 주변을 바꿀 수 있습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최근 정의당이 극단적인 친정부 및 친민주당 성향을 보이면서 반대 성향을 보이는 사람들의 반감을 사고 있는 상황인데요. 심지어 온갖 논란을 야기했던 조국 법무부 장관의 임명에 대해서 원내 야당 중 유일하게 찬성을 표하는 등 수많은 국민들의 정서에 반하는 행보를 보여와서 많은 사람들의 반감을 샀는데요. 이 때문에 정의당 내부에서도 반대 여론이 만만치 않았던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노회찬 의원, 유시민 작가와 더불어 노유진의 멤버로서 대표적 진보 인사로 손꼽히는 진중권 동양대학교 교양학부 교수가 최근 정의당에 탈당계를 했다가 당 지도부가 만류하는 바람에 철회하는 해프닝이 벌어졌습니다. 김종대 정의당 수석 대변인은 이날 당 의원총회가 끝나고 기자들과 만나 진 교수가 탈당계를 제출했지만 지도부가 적극적으로 만류해 아직 탈당계가 처리되지는 않았다고 전하면서 진 교수는 민주노동당 시절부터 인연을 맺어온 중요한 인물이고 탈당계를 낸 것에 대해 안타깝게 생각하면서 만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조 장관 데스노트 제외 이후 정의당 평당원들의 탈당이 이어졌다는 일부 언론 보도에 대해서도 반박했습니다. 김 수석 대변인은 일부 언론에서 얘기하는 탈당 러시는 사실이 아니다. 8, 9월에 군대를 간다든지 복학한다든지 계절적 요인에 의해 탈당자가 많이 발생한다. 전년과 비교할 때 유의미한 차이가 없다. 오히려 입당자가 더 늘어서 당원 증가 추세라고 항변했습니다. 정의당은 출입기자단 공지를 통해서도 정의당 탈당 기사가 보도된 8월의 입탈당 현황은 입당자가 탈당자의 2.5배였으며 9월 현재 기준 입당자가 탈당자의 약 2.8배 정도 된다. 탈당 기류 확산 등의 보도는 사실과 다르다고 애써 해명했습니다. 결국 진 교수는 24일 저녁 심상정 대표가 자신의 페이스북에다가 진 교수는 오늘 저와의 통화에서 정의당을 탈당하지 않겠다고 입장을 밝혔다고 밝히면서 진 교수의 탈당은 없던 일이 됐습니다. 이렇듯 진 교수의 탈당 보도 등으로 당 내부가 어수선한 와중에 조승수 전 의원의 음주운전에 적발되었던 사실이 언론에 보도되면서 안 그래도 어려운 정의당의 분위기에 더욱 찬물을 끼얹는 형국이 되었습니다. 음주운전 사건으로 입건된 조 전 의원은 이날 노회찬 재단 사무총장직에서 물러남과 동시에 당초 내년 총선에 울산 북구를 지역구로 출마할 계획이었지만 불출마하고 자숙의 시간을 갖겠다고 밝혔습니다.
조 전 의원은 이날 보도자료를 통해 이번에 저희 불찰과 어리석음으로 인해 노회찬 재단과 후원회원, 정의당과 당원들에게 큰 누를 끼쳤다. 정말 송구하다. 국민 여러분께도 사죄드린다고 한 데 이어서 어제부로 재단 사무총장직에 대한 사퇴서를 재단 이사장에게 제출했다. 다가온 총선에도 출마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조 전 의원은 정의당 전신인 민주노동당과 진보신당 소속으로 지난 17, 18대 국회의원을 지낸 바가 있습니다. 그러나 정의당 측에서는 조 전 의원의 음주운전에 대해서는 유상진 대변인의 구두 논평을 통해서 매우 유감스러우며 검찰의 엄정하고 합당한 조처를 바란다는 짧은 입장을 내놓은 것 말고는 별다른 입장 표명을 하지 않았습니다. 다들 잘 아시는 대로 정의당은 장제원 자유한국당 의원의 아들 래퍼 장윤 씨의 음주운전 관련 논란에 대해서는 매우 강력한 구탄 성명을 내는 동시에 장 의원의 의원직 사퇴까지 압박했는데요. 물론 조 사무총장은 현직 의원이 아니긴 하지만 가족 중 한 명이 음주운전을 한 것과 본인이 음주운전을 한 것은 천지 차이입니다. 더구나 그 대상이 평소 기득권층에 대한 비판과 사회정의를 주장해왔던 정의당에서 불거졌다는 사실은 더더욱 용서받기가 힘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보면 정의당은 유권자들에게서 외면받고 있다는 것은 결국 정의당 측에서 자처한 자업자득이라고 생각합니다. 입으로는 다른 사람들의 정의롭지 못한 행동들을 비판하면서 자신들의 행동은 그들과 별반 다를 바 없는 말 그대로 양두구육이란 말 외에는 달리 설명할 수 없는 정의당의 행태에 유권자들이 학을 뗄 수밖에 없을 테니 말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